안녕하세요.
빨리 오세요.
나 이거
나한테 들어와. 저기 끝에. 저기 끝에 가보. 아니, 들어오라고. 아니, 뭐하냐? 응.
오늘의 콘텐츠는 데드 알파
나한테 들어와.
입니다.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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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여기 나가는 거야.
하, 하, 하.
안 나가죠.
나 혼자 나갈게. 진짜로 나갈게.
안 돼. 어, 진짜 나가면 안 돼. 그러면 형은 조회수 안 와.
진짜로 나갈게. 진짜로 나갈게.
형은 조회수 안 와.
나 이거 조회수 많이 나온다? 제가 떡볶이 저 바니가 떡볶이 사드린대요.
아니야, 뻥이야.
이거 내가 먼저.
아니야.
아니, 저번에 너가 했잖아. 하! 아, 어차피 다음 판에 저거 나와.
응애! 응애!
내 거야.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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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<laughs> 아니.
빨리 해라.
어, 나 왜 리스폰을 눌렸지? 형아, 이거, 형아, 이거 사야 돼, 이거. 이거 총알이 똑같아야 돼. 권총이랑 권총, 그거 사.
50.
그리고 석탄 사. 그러면 돈이 다 뜨지. 그러면은. 그거 형아. 응? 형아, 돈 몇 개야?
돈 20.
응,
응?
왜?
욕했어?
개소리.
욕했는데?
너 우리 신문 안 챙기고 있잖아.
신문이 없어. 봐봐.
없어? 어, 진짜 없네?
신문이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없어졌어.
응? 어, 이거 신문 여기 있는데?
<laughs>
안돼, 신문 날라간다!
신문 야, 빨리 주워와.
네가 주워와, 내가 주워와. 안돼!
<laughs> 두 개 날렸어. 그래서 석탄 날아갈 것 같은데.
어, 저거 처음 보는.
아니야, 석탄. 저기요.
와요. 어, 석탄, 석탄, 석탄!
아니야, 빨리 운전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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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, 형아, 형아.
아, 뭐야?
형아, 여기 말이 있는데?
빨리 석탄, 빨리 석탄, 빨리 넣어.
이미 넣었어, 임마.
어.
줄이 여기 꼈어. 신용 밀려나. <laughs> 난 안 해.
네가 한다며.
다시 들어가.
<laughs> 아니, 네가 한다며!
내가 죽었다.
이거 다시 해볼게요.
요. 아저씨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새끼가. 내가 금도 얻을게.
내가 그만큼 먹을게 하거나 다음 판에 먹었었잖아.
야, 니 맨날 먹었잖아.
어, 유튜브가 화낸다.
그럴 일 없어.
그럼 내가 먹어도 돼? 유튜브가 말을 안 한다. 말을 해야 되는데 진짜 어이없어.
<laughs>
지금 유튜버야 저기?
월화천
월화수목
금토일.
월화수목금토일.
아이씨, 까비.
<laughs> 나 엄청 빨라.
원래 <laughs> 나 소집하고 있었는데.
두루미가 두루미가 두루미.
반이 사기꾼. 반이 완전 못생긴 사기꾼.
응아 그거 너가 사.
나 안 살 거야. 나 그냥 여기 버리고 갈게.
너가 사. 사라고. <laughs>
여기서 이제 여기서 단골이니까 여기서 아이고야 당.
더블레이트 총? 형아 나 더블레이트 총 말고 없는데?
안녕.
야, 이 미친놈아.
안녕.
나 총 가지려고 했는데.
빨리 와.
뭐지?
<laughs> 안녕.
나 20원 남았어. 나는 꽃미남 어 기차 있어 저기. 나 오늘 우리 신부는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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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laughs> 아니, 나 안 해. <laughs> 나 안 해, 나 안 해.
<laughs>
응아. 아니, 아니, 진짜. 응아, 나 이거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말라고 했어. 움직이지 말라고, 진짜!
나 안 움직였어. 나 키보드 손 뗐어.
신문을 찾았어요. 나는
<laughs>
신문을 잡고서는 <laughs> 친구가
<laughs>
불타웠어요. 아니, 이건 안 돼. 어이, 개자식. 총알! 총알! 야! 몰라, 늦었어. 그냥 가.
빨리 갖고 와.
다섯 발 있어. 아이, 냄새. 아이고, 냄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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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연료 없습니다.
야. 뭐라고 했어?
연료 없습니다.
너가 죽어서 불을 태워줘. 그냥 형아, 여기 좀비들 죽어.
내가 죽을게.
형아, 쟤네들 데리고 오자.
너 혼자 가.
야, 너네들 일로 와봐.
나 곁일래.
I'm sorry.
한이 튀어. 지키야 달려다가 죽었는데?
나도 말 타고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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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간다!
이거 맛있겠다! 니 뭐야? 니 뭐야? 한참 신나는 나를.
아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니야! 나 저거 탈게. 반일 걸 죽여버릴게. 나 구할 수 없어.
형아, 이거,
아!
형아, 이거 조회수 많이 나와.
안녕.